어떻게 제 목소리 잘 들리시나요? 자, 지금까지 마술쇼 그리고 버브쇼를 보여드린 마술사 박재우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정말 화려하고 어린이들이 즐길 수 있는 재밌는 무대였던 것 같습니다. 전 다음 공연이 지금 너무 궁금한데 두 번째 공연은 어떤 공연인가요?
두 번째 공연은 바로 깜짝 놀랄 춤솜씨를 가진 캐릭터들의 댄스 무대입니다. 귀엽고 깜찍한 캐릭터 댄스 공연으로 이 신나는 분위기를 이어가 볼까요?
여러분 이어가 볼까요? 네, 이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메가 포스크루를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자, 지금부터 오메가 포스 크루의 공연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music start! Hey hey! Woo! Let's go! Hey, hey! Hey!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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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Hey, hey! 아는 분들 다 같이 따라 부르세요. 리리리라라라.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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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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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자, 다 같이 소리 질러. Hey, hey.
Boom shakalaka. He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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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hey.
사람 새로운 사람 너무 설레어서 어지러워요.
다시.
만남 새로운 만남 너무 설레어서 미치겠어요.
Hey, hey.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낯선 여자애 낯선 향기에 Yes I want some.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new face, new face,
New, new, new face.
한 번 더. New face.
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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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박수. Let's go. Hey, hey. Classic. 네, 만나서 반갑습니다. 저는 오메가 포스크루에서 비트박스를 맡고 있는 비트박스 모비딕이라고 합니다. 네, 좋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바로 공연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비트박스 모비딕이었습니다. 아, 여러분 재밌게 보고 계세요? 재밌게 보고 계세요? 아, 좋습니다. 자, 그럼 이제 여러분들이 그동안 비보이 공연을 그냥 듣고 보기만 하셨다면요, 지금부터는 저희와 함께 직접 즐겨보실 수 있는 그런 무대를 저희가 마련을 했어요. 자, 춤을 한번 배워볼 거예요. 간단한 비보이 춤을 한번 배워볼 건데, 자, 일단 그 춤을 가르쳐 주실 멋있는 비보이 선생님들을 소개를 해야겠죠. 자, 비보이 선생님들 나와주세요. 자, 박수. 네, 안녕하세요. 자, 아, 좋습니다. 아주 귀엽고요. 정말 멋있습니다. 자, 비보이 선생님들도 다 나오셨겠다. 자, 그러면 이제 할 사람을 뽑아야겠죠? 자, 혹시 평소에 춤을 좀 배워보고 싶었다, 아니면 비보이에 조금 관심이 있었다 하시는 분 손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 거기 계신 두 분 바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아, 좋아요. 아주 의욕 넘치는 분들이 계세요. 좋아요. 어서 와요. 네, 올라와주시고요. 여기, 여기 이렇게 써주시기 바랍니다. 한 명은 여기. 네. 자, 간단하게 인사 한번 할까요? 네, 차렷 경례. 안녕하세요. 자, 좋습니다. 그럼 혹시 자기소개 한 번만 간단하게 해보겠습니다.
저는 양곡중학교 3학년 차예원입니다.
아, 좋습니다. 자, 다음 친구 자기소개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저는 양곡중학교 2학년 고경현입니다.
아, 좋습니다. 아유, 아주 그냥 의욕 넘치는 멋있는 친구들이 나왔어요. 자, 좋습니다. 그러면 먼저 어떤 춤을 배워볼 건지 먼저 시범을 한번 봐야겠죠. 자, 비보이 선생님들 살짝만 앞으로 나와주시고요. 잘 봐주세요. 네.
하나, 둘, 셋, 넷.
Let's go! Hey, hey. 자, 자리 서시고. 서시고. Hey, hey, 5, 6, 7, 8. Hey. 와. 자, 음악 꺼주세요. 아, 좋습니다. 아, 정말 멋있는 마무리였는데, 자, 다시 한번 보여주세요, 친구. 너무 멋있었는데. Hey, hey.
Fantastic, baby.